할렐루야. 우리들의 신앙생활은 늘 영적인 싸움이다라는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영적인 싸움이 계속되는, 그래서 이긴가 싶으면 또 싸움이 일어나고 또 싸움이 일어나는 것이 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연속적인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적이 누구냐? 우리가 영적으로 싸울 때 적이 누구냐? 사탄 마귀죠. 그래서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두루 찾는다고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늘 싸워야 할 적은 사탄 마귀입니다. 그런데 그 마귀가 어떻게 역사를 하느냐? 누군가의 그 하와를 유혹했던 뱀처럼 누군가를 통하여 여러분들을 공격할 수도 있고요. 때로는 여러분 자신에게 찾아와 여러분 자신의 마음속에서 전쟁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는 두 가지의 마음이 항상 공존한다고 그랬죠. 성령이 이끄시는 마음, 사단의 지배를 받고자 하는 마음이 내 안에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나의 적은 원수 마귀 사단이지만 영적으로 보면, 그러나 그 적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다. 로마서 7장 말씀을 여러분에게 간혹 말씀드리잖아요. 사도 바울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고 자기 안에서 싸우는 그 영적인 싸움을 표현한 말 아니겠어요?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두 가지 마음이 내 안에 있을 줄 압니다. 누구에게나 있는 마음이에요. 그 훌륭한 믿음의 사람 바울도 내 그 마음에 그랬다는 것처럼 목사에게 늘 없겠습니까? 장로님들에게 늘 없겠습니까? 권사님, 집사님, 우리 청년들, 학생 모두에게 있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이 두 마음이 싸울 때에 성령이 이끄시는 선한 마음이, 그 선이 사단이 이끌어 가려고 하는 악의 마음을 이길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는 겁니다. 하나님도 이걸 원하고 계시고, 그래서 이길 수 있는 비결을 성경으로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고요. 그것을 위하여 성령은 탄식하며 기도하신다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서광교회 성도들은 언제나 성령님의 이끌림을 받아 선으로 악을 이겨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도 보면 1절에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그 적이 누구라고요? 사탄 마귀란 말이에요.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그 마귀의 도구가 되어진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마귀가 만들어 내 앞에 펼쳐놓는 여러 가지 환경들일 수 있고, 모든 것이 사탄 마귀가 하는 일들이 우리 앞에 늘 가까이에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을 싸우려고 할 때 그것이 누구였던, 적이었던, 환경이었던, 일이었던, 사람이었던 그 모습과 싸우려 할 때는 어떻게 싸워야 할 것인가를 오늘 말씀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라? 본문에 말씀하기를 뭐라고 했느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적과 싸울 때 내 마음에 두려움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두려운 마음은 어디서 오는가? 불신에서 오고요, 의심에서 옵니다. 염려, 근심, 두려움, 이 모든 것들은 절대 하나님이 주는 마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는 마음 중에 두려워하는 마음, 근심 걱정하는 마음, 좌절과 낙심하는 마음, 포기하고자 하는 마음 등 이 모든 마음은 성령이 주는 마음이 아니고 사단 마귀가 주는 마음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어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걸림돌 되게 만드는 이런 일을 하는 거예요. 두려움이라는 걸 가지고. 이것을 여러분들이 이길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 보면 뭐라고 말씀했냐면 1절에 싸우려고 할 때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지금 상황이, 전쟁이 일어나는데 상황이 내가 싸워야 할 그 환경이 병거도 많고 말도 많고 백성도 많아. 그러니 어떻겠습니까? 싸울 수가 없어. 싸워봐야 져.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상황 앞에서 뭐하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환경 앞에, 상황 앞에 두려워하게 되어요. 근심하게 됩니다. 염려하게 됩니다. 왜? 환경이 그러니까, 상황이 그러니까. 다 그럴 수 있어요. 누구나가. 그런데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유가 뭐예요? 왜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까? 오늘 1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애굽에서 종노릇 했어요. 아무 힘도 없어요. 아무 능력이 없어요. 그렇지만 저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분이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노예처럼 살고 있던 저들에게 자유와 평안을 주시는 그 이끌어내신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어떠한 환경에 있든 간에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는 거거든요. 앞에 출애굽기 3장에서도 모세가 바로에게 어떻게 내가 갑니까? 라고 말할 때에 하나님의 대답은 간단했어요. 내가 너와 함께 갈게 라는 말씀이었거든요. 이건 우리의 정체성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바잖아요, 늘. 그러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 앞에 있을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 무슨 의미인데요? 그분이 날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분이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이걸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나는 못해요. 내 능력으로는 안 돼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돼요.
이게 여러분의 믿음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그걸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다고 말이에요. 여러분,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을 말하잖아요. 골리앗을 쳐다보고 싸울 힘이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니까 다 두려워 떨며 도망쳤다잖아요. 핵심이 뭐예요? 두려웠다는 거예요. 두려우니까 떨어요. 그리고 그 앞에서 도망을 쳤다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싸우러 나가잖아요. 어린 소년이에요. 그런데 싸우러 가요. 어떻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다윗은 믿은 거예요. 그를 의지한 거예요. 그리고 싸우러 간 거예요. 결과 이겼어요. 여러분, 앗수르 왕 산헤립이 18만 5천이라는 대군을 이끌고 와서 예루살렘을 공격합니다. 당시에 히스기야 왕이 통치할 때인데 그 대군을 보고 두려워요. 무서워요. 저들이 편지를 보내옵니다. 항복하라고. 선지자들이 말하고 히스기야 왕 말하는 거 백성 다 듣지 말어. 너희들은 빨리 항복하는 게 옳아 라면서 편지까지 보내요. 랍사게를 통해서. 그러나 그 편지를 받아든 히스기야 왕은 그들의 말대로 두 손 들고 항복한 것이 아니라 성전으로 가서 그 편지를 펼쳐놓고 하나님 앞에 뭐해요? 기도하잖아요. 기도하고 나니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셔서 그 18만 5천이라는 대군을 시체로 만들어 버려요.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신 거예요. 함께 하신 하나님이 일해 주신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개인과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 직장, 사업장, 우리 교회, 이 나라와 민족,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환경이 어떻든 간에, 상황이 어떻든 간에, 일이 어떤 일들이 펼쳐지든 간에 하나님이 하실 일이 분명히 있으시다. 그러므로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모든 문제들은 해결되어집니다. 이걸 여러분이 믿으시라는 겁니다. 아무리 외쳐도 믿지 않는 사람은 있습니다. 왜? 자기의 생각과 판단이 있으니까요. 그거 갖고는 해결 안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보다 앞서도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능력보다 더 능력이 있는 줄로 착각해도 안 됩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못해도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믿으십니까? 따라하라니까 그냥 따라하는 게 아니라 이것이 여러분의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대로 되어지는 겁니다. 앞에 말씀드렸지 않았습니까? 사사기서 7장에 보면요, 백성들을 3만 2천 명이라는 백성이 있어요. 그런데 적은 미디안의 연합군인데 적군은 13만 5천 명이에요.
저들과 어떻게 싸워요? 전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3만 2천 명 다 데려가도 싸움이 안 돼요. 근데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뽑으라잖아요. 뽑아. 골라내잖아요. 두려워 떠는 사람 먼저 보내라요. 두려워 떠는 사람 돌려보내래요. 그때 돌아간 사람이 2만 2천 명이 돌아가요. 3만 2천 중에. 남는 게 10,000명이에요. 그것도 많대, 하나님이. 그리고 냇가로 끌고 가서 물을 마시게 하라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선별해 깨어 골라내는 거잖아요. 입을 대고 쭉쭉 빨아먹는 사람이 있고 손으로 떠서 먹는 사람이 있어요. 경계, 적과의 전쟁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경계하면서 깨어있는 마음으로 그러면서 손을 떠서 그 경계심을 떨리지 않고 물을 떠먹는 사람만 골라내는 거예요. 그 사람이 300명이었어요. 9,700명이 그냥 당장 목마름에 해결하려고 얼굴을 쳐박고 물을 마셔댄 거예요. 300명만 손으로 물을 떠서 핥아 먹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 300명만 데리고 저 13만 5천 명과 싸우러 나가래요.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결과 전쟁에서 승리했어요. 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싸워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기록들을 여러분이 말씀을 믿으시느냐는 거예요. 성경에 기록되는 하나의 이야기가 아니고요, 소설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직접 행하신 일들이란 말씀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믿음이 되어서 내 삶의 현장에서도, 오늘 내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적인 삶의 현장에서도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못해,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돼. 이 믿음을 갖는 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에 위에 서 있는 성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시간 바라고 원하는 것은 우리 서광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특별히 오늘 이 시간에 주님 앞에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믿음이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능력을 믿고 그분의 역사하심을 믿으실 때에 두려움은 사라져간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일하심은 전쟁터에서 늘 일어났던 사건들이니까 그건 뭐 더 이상 안 말씀드려도 다 내용을 아실 테니까요. 근데 여기서 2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요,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2절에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라고 말합니다. 제사장들이 이제 전쟁에 앞서서 적들과 가까워졌어. 곧 전쟁이 일어나. 이때에 백성들에게 말하라는 거예요. 무엇을 말하냐? 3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도 말아라. 다시 한번 두려워하지 말 것을 당부해요. 지금 적들과 싸우러 왔어. 너희가 백성들아, 너희가 지금 적들과 싸우려고 왔어. 그런데 저들이 숫자가 많고 힘이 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떨지 말라는 거예요. 왜? 4절 같이 읽습니다. 4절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여러분, 우리가 싸우려고 왔어요. 그런데 내가 싸우려고 왔어. 지금 내가 싸워야 돼. 그런데 지금 제사장들 통하여 선포되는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면서 뭐 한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적군과 싸우신대. 하나님이 싸우신대. 그리고 이 전쟁에서 너희들을 구원하신다는 건 뭐예요? 이기게 해주신다는 거잖아요. 저 많은 적들 때문에 죽지 않게 해주신다는 거잖아요. 아멘 되시나요? 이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이것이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이 말씀에 대해서는 출애굽기 23장에서도 하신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23장 27절 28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으로 향해 가는 광야 생활 가운데 가고 있잖아요. 거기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지금 광야 생활해. 그래서 지금 저 가나안에 들어갈 거야. 거긴 강력한 적군들이 있어요. 일곱 족속이 살고 있어요. 근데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내가 너희보다 앞서가마. 앞서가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싸워줄게. 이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가 참 힘들어요. 어렵습니다. 국가적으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모든 것이 힘든 시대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힘들고 어려운 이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일하시는데 어떻게 일하시느냐? 우리보다 앞서 가셔서 내가 싸워야 할 적들과 하나님이 싸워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지켜주시는 이런 은혜를 베푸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약속. 민수기 14장에 보면 가나안 땅 정탐꾼들의 이야기가 나오지 않아요? 가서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온 정탐꾼들 중에 저들은 네피림이야, 아낙자손이야, 너무 사람들이 강해. 그러니 우리는 저들과 비교하면 메뚜기 같다는 거예요. 들어가서 싸워봐야 우리는 저들에게 메뚜기 같으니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가봐야 우리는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죽음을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백성들이. 그게 불평하는 거예요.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 말씀하십니까? 말씀하고 있습니까? 민수기서 14장 8절과 9절 말씀에 보면 그 여호수아 갈렙의 이야기는 하나님이 저 땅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 아니냐. 그러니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대적들과 하나님이 앞에 가 싸워주시면서 우리로 들어가게 해주실 것 아니겠냐 그 말이요. 그러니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밥이다. 자, 여러분 힘드시죠? 여러 가지 참 두려운 일도 근심스러운 일들 있으시죠? 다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모든 일들을 여러분은 두려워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이 두렵지 않아. 하나님은 얼마든지 말씀 한마디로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문제들이 많아요. 병든 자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어요. 말씀 한마디로 그 병을 고쳐주셨어요. 죽은 나사로 말씀 한 말씀 하시니 나사로야 나오라 하니 죽은 지 사흘 된 나사로가 살아서 나와요. 소설이죠, 소설. 이게 여러분 믿어지느냐는 거예요. 믿어져야 합니다. 이 성경이니까요. 우리의 믿음의 본질은 성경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말씀하시는 모든 것이 믿어질 때 여러분 신앙생활이 행복해져요. 믿어지지 않으면 세상의 이치와 세상의 것들 환경 등으로 자기 사리 판단으로 판단하면 신앙생활 즐거워지질 않아요. 늘 두려움과 염려 속에 살게 되어져요. 12명의 정탐꾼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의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와, 그래 맞다. 네 얘기 들으니 그렇구나 하며 그 여호수아 갈렙의 그 보고 그 외쳐대는 소리를 저들이 따랐습니까? 아니요. 모세와 더불어 그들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믿어지지 않으니까. 자기들의 가서 보고 온 현실적인 환경이 그게 아니니까 안 따라주는 거예요. 그 돌로 쳐 죽이려고 했다니까요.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셨습니다. 그들의 말대로 되게 하셨습니다. 불평했던 사람 불평한 대로 광야에서 메뚜기처럼 죽었습니다. 그러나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외쳐댔던 여호수아 갈렙은 그 땅을 들어가 차지했습니다. 저는 원하기를 우리 서광교회 성도들은 믿음의 생각, 믿음의 말을 하시고 그 믿음대로 되어지는 귀한 기적 같은 은혜를 누리며 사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믿음을 외쳐도 아무리 말씀을 외쳐도 그것이 믿어지지 않는다면 10명의 정탐꾼과 그들과 함께했던 백성들과 다를 것이 없는 것입니다. 누림이라는 건 없다 그 말이에요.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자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처럼 제사장을 통하여 선포하게 하신 뒤에 5절에 보면 책임자들을 이야기합니다. 책임자라면 누구를 말합니까? 리더자들이죠. 오늘 교회로 말하면 기관장님들, 구역장님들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앞장서가는 리더자들은 백성들에게 리더자들이 또 할 말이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이 무엇인가? 반복되어지는 내용이지만 5절 이하에부터 시작해서 8절에 이르기까지의 그 말씀을 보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염려와 근심이 있는 사람은 전쟁터에 나가지 말라는 거예요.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사람이 아닌 사람은 싸우러 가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 사람들은 싸우러 가봐야 악의 영향만 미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주의 일을 이루어 갈 때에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요, 믿음으로 할렐루야 아멘 합시다 됩니다 합시다 하면 그 사람의 말 한마디와 행동은 함께하는 사람에게 힘과 용기를 줍니다. 그렇죠? 그런데 한편에 힘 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안 됩니다. 못합니다. 이건 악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우리 서광교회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성도들이 더 많아서 그 선한 영향력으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젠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갈 때에 앞장서는 그룹, 여러분 보세요. 12명의 정탐꾼 중에 두 사람이라니까요. 민주주의 다수결의 원칙을 갖고 보면 10명이 이겨야 되잖아. 그 생각에 이겨야 되잖아. 가나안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의 사람, 두 사람의 믿음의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일했다는 거예요. 다윗이라는 믿음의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일하셨다는 거죠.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늘 권하는 게 있잖아요. 그렇게 쓰임받는 내가 되려고 힘쓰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손 붙잡고 일하시는 그 대상, 기드온의 300용사와 같이 하나님께 붙잡힌 사람, 하나님의 능력이 그를 통하여 역사하는 그런 기적의 사람 다윗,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한번 되어보자는 것입니다. 아멘이 안 되십니까? 목사님 현실에 뒤떨어진 얘기 좀 그만 좀 하라고 그런다니까요. 요즘 교회가 그런다니까요. 여러분 MZ시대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런다는 거예요. 시대에 뒤떨어진 세상과 영 딴 이야기를 하신다고 목사님은 그런다고 요즘 MZ시대들이 그런데요. 근데 성경이 그걸 말하는데 어쩌겠습니까? 성경이. 그래서 염려와 근심 속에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인가? 5절에 보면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사람. 새 집을 잘 지었어요. 낙성식을 하고 이제 이게 내 집이다 하고 살아야 할 사람은, 이 사람은 가지 말라는 거예요. 왜? 다른 사람이 낙성식을 할까 봐라고 말씀했습니다마는 그 낙성식을 못한 사람의 마음속에 뭐가 있겠어요? 아, 내가 지금 집을 지어놨는데 저 낙성식하고 저 집에 내가 살아야 되는데 전쟁으로 나가서 내가 죽어버리면 저 집을 내가 살아보지도 못하고 죽겠네. 이 마음이 안에 있는 거예요. 염려가 있는 거예요. 아쉬움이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 뒤에 6절에도 보면 포도원을 만들어 놨어요. 근데 그 포도원을 만들어서 지금 열매가 주렁주렁 달릴 텐데 그 열매 먹어보지 못했어. 거두어보지 못했어요. 이 사람도 가지 말라는 거예요. 기껏 과수원 만들어서 포도원을 만들어 놨는데 나는 거둬 먹기 전에 내가 가서 죽으면 다른 사람이 그거 거둬 먹을까 봐 그게 또 마음의 염려가 된다는 거예요. 그게 가지 말라는 거예요. 약혼했어요, 여자와. 약혼을 했는데 결혼식을 아직 못했어. 그런 사람도 가지 말랍니다. 지금 예쁜 아내와 지금 약혼시켜놓고 곧 결혼해야 되는데 결혼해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살아야 되는데 이거 가서 내가 죽으면 저 여자 다른 남자 것이 될 텐데 그 마음이 또 편하지 않아. 이런 사람 가지 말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무슨 말씀을 합니까? 염려하는 사람, 뒤돌아볼 수 있는 사람, 전쟁에 적극적으로 죽음을 목숨을 걸고 싸우지 못할 사람, 세상의 염려와 환경에 매여 있는 사람, 이 사람들은 전쟁에 나가질 말라는 거예요. 나가질 말라는. 그래서 우리는 앞장서는 사람, 모범인 사람, 이 사람이 돼야 하는데 그 사람은 어떤 사람? 믿음의 사람. 바울처럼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을 수 있는 사람. 이게 우리 서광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 일하시고 역사하실 거니까요. 언제나 하나님의 일을 이룰 때마다 할 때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그 모든 일을 이루어 가지만 늘 무슨 일이든지 해보면 선교를 하던 뭐 무슨 일을 하든 간에 보면 하는 분이 하잖아요. 하는 분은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모든 일들을 하는 분들이 결과적으로 보면 하나님께 은혜와 복도 받아요. 우리 교회는 지금까지 그렇게 왔어요. 앞으로도 그렇게 갈 거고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에도 축복하며 기도하는 게 늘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 붙잡혀서 쓰임 받는 사람이 되자는 거예요. 아멘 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를 통하여 일하심을 스스로가 경험하면서 감사하면서 찬송과 간증하면서 살게 되어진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19장에 보면요, 그 소돔성의 멸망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거기 보면 자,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그 아내와 딸들이 그 멸망당할 성에서 어떻게 됐어요? 밖으로 이끌어 나왔어요. 하나님의 은혜 속에 그들이 그 성에서 들려져서 밖으로 나왔어요. 살 길이 열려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시하는 성으로 가면 사는 거예요. 그 중에 롯의 아내는 어떻게 됐어요? 뒤를 돌아봤다 그랬어요. 뒤를 돌아보니 소금 기둥이 되었다고 성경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뒤돌아보는 신앙생활을 하면 아니 됩니다. 뭔가 미련이 남는 거예요. 세상 즐거움, 세상의 것들에 미련이 남아 자꾸 그래 뒤돌아보는 거예요. 세상과 타협을 하고 싶은 거예요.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에 미련을 두는 사람이 아니라 배설물처럼 여기는 바울처럼 뒤돌아볼 것 없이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여러분이 될 때에 여러분의 앞길은 그리스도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가기에 생명의 길, 복된 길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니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은 평안을 준답니다. 예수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평안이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생각과 믿음의 말과 믿음의 행동을 한다. 그래서 두려워 떨지 않는다는 겁니다. 근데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는 헛소리고 뻥이고 큰소리 치는 것밖에 안 돼요. 하지만 당사자는 뭐 하는 거예요? 믿음의 생각을 하는 거예요. 믿음의 말을 하는 거고 믿음으로 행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8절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책임자들은 백성들에게 또 무슨 말을 해야 되냐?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 다음 말이 중요하잖아요. 그들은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 그래요. 그 두려워서 떨고 있는 사람이 함께 가면 그 두려워 떠는 생각과 행동과 말을 누가 들어? 형제들이 들어. 그들까지도 마음이 낙심될까 하노라. 여러분들의 말 한마디는 서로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이끌어줄 수 있는 여러분들의 말과 행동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염려, 근심하고 걱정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기쁨을 주고 힘을 주고 위로를 줄 수 있는 그런 말 한마디. 어떻게 하면 됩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겁니다. 잘 될 겁니다. 할렐루야죠? 다시 말하지만 내가 하면 안 된다니까요. 나는 못하는 것들이 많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아멘. 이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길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그래서 아까 사사기 7장도 말씀드렸지만 3절과 5절에 보면 그 말씀하는 거예요. 두려워 떠는 자 돌려보내라. 물을 손으로 떠먹는 자만 골라내라. 그게 300명 골랐다니까요. 그래서 그런 마음이 허약한 사람들을 다 돌려보내고 그러지 않으면 백성들에게 악영향을 끼치게 되어지니까 말입니다. 우리 서광교회 성도들은 언제나 모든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래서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가면서 하나님이 일하심을 경험하면서 그것을 자랑하면서 간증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고, 그런 것에 모범이 되고 모델이 되는 우리 서광교회가 될 수 있기를 저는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